남을 향한 손가락질은 결국 나를 향합니다. 매일 먹는 생명의 빵, 멜빵. 유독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실수가 크게 보이고 나도 모르게 비판하고 판단하는 내 모습을 발견하나요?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이 장입니다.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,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. 일 장에서 이방인들의 죄를 나열했던 바울은 이제 그들을 보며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을 향해 날카로운 일침을 가합니다. 남을 향해 손가락질하는 바로 그 기준으로 인해 너 자신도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 판단의 기준을 아는 너 역시 똑같은 죄를 짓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예외가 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. 남을 향한 손가락질은 결국 나를 향합니다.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며 은근한 우월감을 느끼곤 합니다. 나는 저 사람과는 달라라고 생각하며 나의 의로움을 확인하고 싶어 하죠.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가 남을 판단하는 순간 그 판단의 칼날이 결국 우리 자신을 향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. 마치 두 사람이 진흙탕에 빠져 있으면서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"너 참 더럽다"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. 남을 판단하는 행위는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나 역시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연약한 죄인임을 스스로 증명하는 꼴이 됩니다. 오늘 하루 다른 사람을 향해 비판의 마음이 올라올 때 잠시 멈춰서 그 판단의 거울을 나에게로 돌려보는 것은 어떨까요? 그럴 때 우리는 비판이 아닌 긍휼의 마음을 품게 될 것입니다. 최근 당신의 마음속에서 가장 쉽게 비판하고 판단했던 사람이나 그룹은 누구인가요? 그들을 향한 판단을 멈추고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면 좋겠습니다.